시원한 곳으로 떠나고 싶은 계절, 읽어주는 서초소식 7월호입니다. 민선 6기가 출범한 지 3년, 민선 3주년을 맞이해 구정에 대한 주민 만족도를 알아보고 주요 정책에 대한 의견을 구하기 위해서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생활 속의 불편을 해소한 점과 꼼꼼하게 현장 행정을 시행한 점에서 서리풀 원두막이 가장 높은 평가를 받으며 1위를 차지했습니다. 서리풀 원두막은 햇빛을 가리는 동시에 비도 피할 수 있는 장소로서 보행자와 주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높은 만족도를 보인 사업은 서초구민을 더 건강하게 만드는 금연정책 전개 그리고 금연거리 확대입니다. 셋째는 서리풀 터널 착공 등 숙원사업 시행입니다. 내방역과 서초역을 잇는 서리풀 터널의 착공과 방배동 국회단지와 성뒤마을 개발 등 오랫동안 해결되지 못해 주민들을 갑갑하게 했던 숙원사업들이 하나하나 풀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직접 보육 방법을 배우고 손주를 돌보는 손주 돌보미 사업과 두 자녀 이상 가정의 보육료를 지원하는 아이 돌보미 사업입니다. 다섯째는 3년 전 32개였던 국공립 어린이집을 현재는 53개로 확충한 것과 전국 최초로 보육기금을 확보한 시정이 꼽혔습니다. 다음으로는 청년 공직문화 조성, 그리고 서리풀 페스티벌 개최, 늘봄 카페 개소가 뒤를 이었습니다. 이번 여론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서초구는 주민들의 마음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는 행정을 펼쳐나가겠습니다. 공원과 놀이터, 반딧불센터, 자치회관 등 다양한 주민 편의시설을 갖춘 멀티주차장이 방배 1동의 문을 열었습니다. 공원과 산책로로 꾸며진 1층 공원, 작지만 있을 건 다 있는 놀이터, 주택가 밀집지역 내의 주민 커뮤니티 공간, 무인택배와 공구대여 서비스, 야간 순찰 등의 공동관리사무소 역할을 하는 반딧불센터, 그리고 지하 2층에서 4층까지는 123면의 주차 공간을 갖추고 혹시나 모를 범죄 예방을 위해서 CCTV 28기와 안심비상벨 19기를 설치한 공영주차장까지 톡톡 튀는 아이디어 행정으로 서초구는 다른 지자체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반포천, 맑은 물을 흘려 쾌적한 산책길을 만듭니다. 비만 오면 생활하수가 유입돼 악취가 났던 반포천이 꽃향기가 가득한 주민 산책 공간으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악취의 원인이던 오염물이 하천으로 유입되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해서 오염수 유입 차단벽을 1m 높이로 높이고 수중산소를 공급하기 위한 수중폭기 장치 4개를 추가로 설치할 예정입니다. 또한 반포천 4개 지점의 계단식 경사로 낙차공의 높이를 현재보다 낮춰서 물의 흐름을 원활히 하도록 돕고 산책로가 끊겨있는 반포 종합운동장 구간을 정비해서 이 구간을 이용하는 주민들이 산책할 수 있도록 공간을 정비하고 산책로는 이어주고 새로운 진입로도 만들 계획입니다.
치매 예방은 내곡 느티나무 쉼터가 도와드립니다. 내곡 느티나무 쉼터 4층 기억키움센터에서는 치매 환자 가족들에게 맞춤 상담을 지원하는 치매 안심하우스가 문을 열었습니다. 이 쉼터는 치매 환자를 위해 맞춤 설계된 모델하우스로 안전성과 편리성은 물론이고 환자의 인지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디자인까지 잡았습니다. 또한 쉼터 2층 여가교육센터에서는 치매 예방을 위한 전문 강좌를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인기가 높은 헬스텍 건강댄스 강좌에 이어 치매 예방 학습지인 치매 빨간 펜 강좌, 시네마 토크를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초구의회 제271회 제1차 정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정례회 1차 본회의에서는 구청장 시정연설과 2017 추가경정 예산안 제안 설명이 있었고 결산과 관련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 선임의 건, 서초구의회 의원 의정활동비 등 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안 등이 처리됐습니다. 변화하는 기후, 폭염 폭우 대책 업그레이드. 서초구는 폭염의 기상 상황에서 일어나는 각종 재난을 총체적으로 다루기 위한 폭염 대응 종합대책을 마련하고 지난 6월 1일부터 이를 시행했습니다. 독거노인 등 폭염 취약계층을 보호하기 위해서 188명의 재난도우미가 활동을 하고 취약계층을 무더위 쉼터 46개소로 안내해 더위를 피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또한 햇볕을 막아주는 대형 그늘막, 서리풀 원두막은 이미 지난 4월 보행자의 통행량이 많은 지하철역과 교통섬 등 지역 내 54곳에 설치됐고 구민들의 뜨거운 호응에 힘입어서 지난 6월까지 66개소의 추가 설치를 마쳤습니다. 많은 비가 쏟아지는 장마철, 공무원 돌봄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돌봄 서비스는 상습 침수 지역과 침수 방지 시설을 설치한 지하주택을 중점 관리 가구로 선정해 공무원을 1대1로 매칭하고 한 명의 공무원이 한 가구를 관리하게 됩니다. 공무원 돌봄 서비스는 침수 취약주택 주민들을 위한 서초구의 지원책이며 우리 구청은 앞으로도 책임의식을 가지고 수해 예방을 위해 아낌없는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구청 맞은편 도보를 걷다 보면 길을 따라 전시된 아름다운 그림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 그림들은 갤러리의 작품이 아니라 공사장의 가림막입니다. 지난 5월 도시 속 상상 공사장 가설울타리 상상 디자인 전국 공모전을 개최해 전국에서 총 77개 작품을 출품받았습니다. 1, 2차 심사를 거쳐 선정된 수상작들은 올해 하반기부터 전체 공사장에 배치돼 거리를 채울 예정입니다. 1971년 경부고속도로가 건설되면서 단절됐던 말죽거리 공원과 우면산 일대가 2019년 말 녹지 연결로를 통해 연결됩니다.
이 연결로는 설계 디자인 공모 사업에서 1등으로 당선된 리투아니아 건축가 이반의 크스넬라 슈빌라가의 슬로프 워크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연결로는 2018년 하반기 착공에 들어가며 2019년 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연결로는 고속도로를 통행하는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는 동시에 산책로, 동물 이동로 등 녹지 연결로를 적정하게 배치해 구민들이 자연을 느끼며 산책하는 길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신나는 여름, 행복이 가득한 7월 보내십시오. 서초구청 인터넷 방송입니다.